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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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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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림 클릭 클릭 하!
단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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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정. 아무리 추워도 규정에 어긋나는 건 입지 않는다. 안녕하시옵니까? 셔츠, 조끼, 마이, 이것이 바로 정석이지. 저리 치워! Only 교복, 단정하고 깔끔한 가르마 mean 스타일. 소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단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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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정. 보온과 간지를 한 방에 잡을 수 있는 집업. 마치 교복 모델이 된 것 마냥 멋지게 걸쳐보.
아이, 다시 다시 마이 벗고 가실게요.
보온과 간지를 한 방에 잡을 수 있는 집업. 꽉 끼는 마이는 벗어던지고 간지나는 겉옷을 걸쳐주면 내가 바로 교복 뭐라. 소매는 반드시 손바닥 반을 덮어주세요. 은근한 귀척은 필수거든요. 손이 시려운 듯 소매를 입에 갖다 대기도 하고 한 번씩 팔딱거려주세요. 그렇게만 한다면 짱남은 바로 나의 것! 내 차례인가? <laughs> 귀척과 따뜻함의 콜라보 목도리. 고무장갑 아니고 그냥 장갑. 들리는 욕 차단 귀마개. 울라프가 둘러주는 담요까지. 다리에다 두르면 담요 안 치우니?
벌팩.
어? 선생님께 걸리면 빼기도 쉬워요. 분노 게이지 1단계, 2단계, 3단계, Max! 멋이고 뭐고 따뜻한 게 최고예요. 지금부터 저의 보온의 비밀, 어우 거슬려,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우선 스타킹을 한번 신고 그 위에 또 신고 그 위에 검정 스타킹을 신어줘요. 보온은 검수가 짱이거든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그리고 그 위에 양말을 신고 그 위에 다시 수면 양말을 신어 나의 발이 절대 차가워질 수 없도록 보호해요. 발냄새는 덤. 안에는 내복을 입고 그 위에 목티를 입어줘요. 목이 추우면 몸이 춥다는 말 아시죠? 감기 바이러스 어림없어요.
물러거라, 물러거라, 물러거라.
따뜻함은 가라. 오직 멋만을 위해 태어났다. 방구 끼는 중 어쩔 줄 모르는 팔. 어설픈 턴. 한 번 더 방구. 냄새 짱. 원래 멋쟁이들은 겨울엔 춥고 여름엔 더운 법. 다리가 찬바람에 군고구마처럼 시뻘개져도 절대 스타킹을 신지 않는다. 스타킹을 신는 순간 찌질이가 되기 때문. 오직 맨다리로 버텨내는 나만의 콜드 챌린지. 멋쟁인 그 정도는 참을 수 있잖아?
답답하게 여러 겹 껴입을 필요도, 간지 안 나는 것들을 주렁주렁 걸칠 필요도 없다. 올겨울 이 롱패딩 하나만 있으면 끝. 너무 길어서 지퍼 내리는 데만 1시간. 어디서 본 건 있어서 괜히 열어젖혀 보이는 포즈. 의미 없이 훑어주세요. 그냥 한번 써본 모자. 나의 다리까지 따뜻하게. 멋과 따뜻함을 한 방에 잡을 수 있는 패션. 롱 롱 패딩. 지긋지긋한 교복 다 벗어던지고 최대한 교복처럼 안 보이게. 맨투맨이나 후드티 하나 걸쳐주면 인싸 패션 완성이라고. 도대체 왜 이러는지 모르겠는 이상한 짓을 하다가 짱남이 다가와도 당황하지 마세요. 바로 모자만 쓰고 끈을 쫙 조여주면 완전 귀염뽀짝 얼굴 완성! 웃는 얼굴이니까 침 뱉지 마세요. 안 본 눈 삽니다. 작년에 왔던 체육인이 또 왔다. 맞아도 전혀 안 아플 솜털 주먹을 가진 운동 안 하는 체육인. 운동은 머리카락이 해요. 체육복을 좀 더 간지나게 입는 법. 지퍼를 열고 협찬 아님 다리 한쪽을 걷어주면 날이 선 발끝처럼 엣지 있는 체육복 패션 완성. 스웩. 열심히 돌려라. 제정신이 돌아올 때까지. 뭐니뭐니 해도 유행템이 최고. 올겨울 이 템은 양탈. 롱패딩은 가라. 숏숏 숏패딩이 돌아왔다. 다음은
아싸, 학교 끝났다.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짜! 아, 참.
빵.
에이. 아, 밍밍이다. 밍밍아! 너 집에 언제 갔다 왔어? 나? 나 아직 집에 안 갔는데? 야, 학교 끝나고 지금 막 가는 길이잖아. 응? 그럼 가방은? 안 가져왔어? 헐. 아, 무거워. 아, 뭐야! 야, 너도 일로 와! 어? 난 가방에 필통밖에 없어서 괜찮지롱. <laughs> 야, 이제 안 그런다고. 참나. 난 간다, 바이. 에이, 재미없게.
빵.
어, 얘들아! 야, 얘들아! 우리 집까지 가방 들어주게 하자.
가위바위보!
Thank you.
고마워.
아! 바이. 아, 힘들다. 집까지 회오리가 오빠! 슈! 아, 뭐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진짜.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오늘따라 집이 머네. 아무래도 안 되겠다.
준비하시고
집 도착!
박민정, 서민정.
네. 네.
우리 반에 민정이가 두 명이네.
안녕. 야, 너네는 같은 민정끼리인데 왜 이렇게 안 친하냐? 너 생일 몇 월 며칠이야? 왜? 생일로 누가 이름 따라했는지 따져보자. 난 2월 6일이야. 난 1월 2일. 아, 엄마, 내 이름 왜 이렇게 흔한 이름으로 지었어?
왜?
아, 우리 반에 나랑 똑같은 이름 가진 애 있단 말이야.
아, 그게 뭐 어때서?
아, 진짜 싫어, 싫다고. 이름 개명할래.
민정아. 이름이 똑같아서 헷갈리네. 그래! 좋아. 박민정이 더 크니까 큰 민정, 서민정은 작은 민정. 이렇게 부르자.
야, 너 이름 같은 애 있어서 불편하겠다. 응? 그게 왜? 아니, 막 너 불러서 쳐다봤는데 너 아니면 민망하고, 그리고 또 뭐 어때? 나 아니면 그냥 아닌가 보다 하면 되지. <laughs> 우린 민정이에요. 박! 서! 크로스! 민정아! 어! 왜? 아니, 나는 서민정만 부른 건데. 우린 쌍둥이라 늘 붙어 있어야 돼. <laughs> 이름으로 부르면 헷갈리니까 별명을 만들자. 별명? 불리던 거 있어? 상큼민정? 도도민정? 섹시민정? 야, 박민정! 아, 진짜 정없게 성까지 붙이냐? 나 성 붙여서 부르는 거 싫어. 별명으로 부르라니까. 박민정, 이리 와봐. 아우. 박! 서! 나랑 이름이 똑같은 애가 있다니. 잘못하다가 저 민정에게 묻히기 십상이겠어. 안녕, 난 민정이야. 반가워. 안녕, 난 민정이라고 해. 안녕, 내 이름은 민정인데 너 이름은 뭐니? <laughs> 이 정도면 내 존재감을 확실히 알렸겠지.
10cm일 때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자, 이 문제 풀어볼 사람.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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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민정이야!
아유, 그래. 민정이 나와서 풀어.
뭐냐 이게? 안녕, 삥꾸 삼각형. 이 삼각형의 넓이는 매우 넓다! <laughs> 그냥 가만히 있을걸. 어? 민정아! 돌아봤다가 나 아니면 괜히 창피한데. 야, 민정아! 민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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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정! 짠! 쟤는 왜 맨날 불러도 말을 무시해? 다신 안 불러. <laughs> 어, 맞아, 맞아. 야, 거기 있잖아.
그 뒤로 아무도 날 불러주지 않았다.
저 이름 개명하러 왔는데요.
박민정에서 박밍꼬로 개명하는 거 맞으시죠?
네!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을 타는 비트 위에 나그네.
제발 손만 넘겨! 너까지 넘기지 말고! 아! 아! 이게!
Oh my God.
박밍꼬 김발랄 위험하게 뭐해! 앞으로 나와! 아니 얘가! 안내장 줘! 안내장 달라고! 뭐야!
김발랄 뭐야? 앞으로 나와!
어!
별빛이 내린다.
아. 얘들아, 일로 와서 한 장씩 가져가! 아참, 난 맨 뒷자리지. 선생님, 여기 남아요.
갖고 나와.
어? 내 거 안 받았어. 아, 뭐야. 아, 밍꼬 안 받았대.
밍꼬 안 받았대.
뭐?
꼬꼬, 다시 와서 가져가 그럼.
아.
어허, 교과 연기 전일지 체험학습을 위하여 체험학습을 하여 합니다.
아, 야, 뭐해. 넘기고 읽어.
꼬밍이 여러분의 소중한 체험학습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3시에 분명히 다
아, 진짜. 야! 다 읽었다. 여기! 자, 받으시오. 아, 잠만, 잠만. 아, 왜 이렇게 다 구겨졌어? 뭐, 안 구겨진 게 없잖아, 안 구겨진 게. 오, 좋았어. 이거다. 여기.
자, 여기! 이건 찢어졌고, 이건 구겨졌고, 이건 젖었고, 이건 구겨졌고, 이건 낙서 있고, 이건 구겨졌고, 이건 낙서 있고, 이건 찢어졌고, 이건 구겨졌고, 이건 젖었고, 이건 구겨졌고, 이건 낙서 있고.
야, 왜 안 넘겨? 빨리 넘겨! 아, 뭐 하는 거야? 또 모자라?
아, 박민고 또 장난치지 말고 빨리 줘.
아, 앞에서 안 왔어.
야, 뭐해? 이건 구겨졌고, 이건 젖었고. 응? 한 장밖에 없는데? 슉, 슉, 슉. 아, 야! 아, 여기. 한 번만 더 장난치면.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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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고마워. 응? 나는 이도리. 선생님, 저 못 받았어요.
받으러 나와.
아!